전체적인 이미지를 맞춰주셔야 돼요. 물론 우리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예요. 그래서 얼굴만 해주면 돼요. 그렇지만 그 얼굴에 했던 메이크업이 상황에도 맞고 장소에도 맞고 일괄적이기도 하지만 의상하고 안 맞을 수는 없죠. 의상의 색상하고도 안 맞을 수도 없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전체적으로 위에서 아래까지에, 위에서 아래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에 맞는 전체적인 조화로운 메이크업을 해줘야 돼요. 자, 그리고요, 이 대비라는 이야기는 뭐냐 하면요, 색상이나 명도라든가 채도에 대한 대비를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똑같은 색상으로 우리가 메이크업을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저는 오렌지 색깔이 참 좋아요. 참 좋은데, 그래서 눈도 오렌지로 발라줬어. 입술도 오렌지야. 그리고 볼도 정말 귀엽게 오렌지로 막 발라줬어요. <gasps> 귤 같겠죠? 그쵸, 멀리서 보면. 응, 마찬가지야. 이게 뭐냐면 대비라는 건요, 아무리 아름다운 색깔이고 좋아하는 색깔이라도 그 색을 살려줄 수 있는 다른 약간의 변화들을 줘야 돼. 그런 것들을 대비라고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색의 강약 톤 조절을 해줘서 그 색이 좀 더, 아니면 그 이미지를 좀 더 긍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대비랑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거 변화겠죠? 변화는요, 뭐냐? 선이냐 면이냐, 그럼 진하게 할 것이냐 약하게 할 것이냐, 그런 강약들을 표현을 해줘서 좀 더 아름답게 내가 표현해 줄 수 있는 거고, 선, 면, 강약 조절, 그리고 입체감 표현이라고 이야기해요. 메이크업은요, 물론 얼굴에만 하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얼굴뿐이 아니라, 자, 데코까지 하는 환타지 메이크업도 있고요. 전신에 하는 바디 페인팅도 메이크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이 다 들어가야겠죠? 또 하나 대칭이에요. 정말이에요. 눈화장을 너무 잘했어. 눈썹도 너무 잘 그렸어. 근데 좌우 대칭이 안 맞아. 그럼 어떻게 돼? 얼굴이 이렇게 틀려 보이겠죠? 그럼 절대 안 돼요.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것들, 자, 안정감이 있게끔 넣어주려면요, 똑같아야 됩니다. 오른쪽과 왼쪽을. 근데 그것도 있어요. 자, 우리의 얼굴은요, 여러분 제 얼굴 가만히 보시면 저 얼굴 정말 짝짝이거든요. 짝짝이면 이거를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이 짝짝이가 된 얼굴을 맞춰줄 수 있어야 돼. 그것도 어떻게? 자연스럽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리고 다른 사람이 모르게끔 그렇게 좌우 대칭을 맞춰줘서 안정감 있게 표현해 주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야기를 할 때도 그렇고 베이스를 깔고도 그렇고, 그래서 아니면은 뭐 그런 그 모든 시술의 과정 중에 거울을 보거나 아니면 객관적인 시각으로 메이크업 대상자들을 바라보셔야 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 게 뭐예요? 그라데이션. 색의 경계가 있으면 안 돼요. 정말 아름다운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막 뭐 이렇게 포인트, 베이스, 포인트, 섀도우들을 해줄 거거든요. 나중에 지금 배울 얘기들이지만 그런 걸 해주는데 색깔은 정말 잘 골랐어. 근데 정말 경계가 빡빡빡 주면 어때요? 무지개 떡 같겠죠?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그런 것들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걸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뭐라고 불러요? 우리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라고 부릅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뒤에 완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물론 아무것도 없죠. 우리가 하는 거는요, 메이크업을 전문적으로 디자인하고요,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사람들을 메이크업 아티스트라고 불러요. 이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정말로 어떤 메이크업 대상자들을 향해서 아니면 메이크업을 시술을 할 때 꼭 해야 될 것들, 자세들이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요, 메이크업 대상자들의 뭐예요? 피부 타입이 있고, 그리고 그다음 그 사람이 필요한 목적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맞는 시술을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메이크업을 받으러 오는 대상자들이 딱 오면 이 사람들이 어떤 메이크업을 어디에 받고 어디로 갈 것인지, 그리고 어떤 이미지를 표현하고, 그러니까 자신의 이미지를 어떤 식으로 만들고 싶은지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해줘야지, 그렇지 않고 이 사람은 정말 귀여워 보이기 위해서 여기 왔어요. 의상도 그렇게 다 준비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사람은 약간 좀 엘레강스한 게 어울리겠는데? 그러면서 막 고급스럽게 메이크업을 해줬어요. 그러면 물론 메이크업이 예쁠 수도 있지만 만족도는 떨어지겠죠. 그리고 이 사람이 원하는 데가 갔을 때 그게 귀여워 보여야 되는 곳이라면 우리는 정말 잘못된 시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는 메이크업 대상자하고 충분한 대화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가 원하는 것들과 내가 원하거나 내가 생각하는 부분들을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조율을 한 상태에서 메이크업 시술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메이크업을 하실 땐요, 이 모든 것들을 하려면 전문적인 지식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냥 요즘은 그래요. 왜 메이크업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되게 많은 매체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그건 무슨 얘기예요? 이미 다른 사람들도 그 정도의 지식은 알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적어도 전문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면 그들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지식들을 알고요. 그거를 정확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서, 그리고 최근의 트렌드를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시술을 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1번과 3번은 맞는 얘기죠. 고객의 요구를 수렴해서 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고객의 요구를 무조건적으로 수용하기는 보다는요, 일단 고객에게 다양한 각도의 고객